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십일월 더프리미엄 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집합 x가 일, 이, 삼, 사, 오 주어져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 x에서 x로 가는 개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에프케이는 에프오보다 작은데 k는 이라고 삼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에프일도 에프오보다 작고 그리고 에프삼도 에프오보다 작게 찾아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에프이, 에프사, 에프오는 등호가 성립하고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습니다. 함수 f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삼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여러분 뭐가 눈에 띄십니까? 조건 가에서도 에프오가 크고 조건 나에서도 에프오가 제일 크거나 같습니다. 따라서 에프오가 가장 큰 값이어서 에프오가 오일 때부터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오가 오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에프일, 에프삼은 어떻게 나타나죠? 에프일하고 에프삼은 어느, 어떤 원소가 되겠습니까? 에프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일, 에프삼은 서로 대소관계가 없으니까 이것도 네 가지, 이것도 네 가지 해서 에프일하고 에프삼이 선택하는 경우는 사, 사, 십육, 열여섯 가지가 있겠습니다. 에프이하고 이제 에프사를 선택을 하는데요. 이 값은 오랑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뽑겠습니다. 어떻게 뽑겠습니까? 순서 고려하지 않고 중복은 허락합니다. 그러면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뽑겠습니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겠습니다. 따라서 육 씨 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우리 뭘 체크해야 됩니까, 여러분? 원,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삼 이상이어야 되니까 우리 치역의 원소 일단 두 개 이상, 두 개보다는 큽니다. 왜죠? 에프오가 오고 에프일하고 에프삼을 일, 이, 삼, 사에서 뽑았기 때문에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적어도 두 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 개 이상이어야 되니까 치역의 원소 두 개인 경우를 찾아서 빼겠습니다. 어, 제가 조금 치역의 원소라는 것을 치역이라는 기호를, 어, 기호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글로 쓰겠습니다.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를 뺄 텐데요. 어떤 경우가 두 개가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일, 이, 삼, 사에서 값을 뽑아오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는 지금 에프오에서 뽑혔고 이 중에서 하나를 더 뽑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이 하나가 더 뽑혔습니다. 그럼 에프 이하고 에프 삼은 무조건 삼으로 와줘야 되겠습니다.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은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에프 이, 에프 사도 전부 이쪽에 있거나 또는 에프 이만 이쪽에 있고 에프 사는 이쪽에 있고 또는 에프 이하고 에프 사가 전부 에프 오가 택한 오를 택해도 좋겠습니다. 이것은 한 가지고 이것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역의 원소가 두 가지 되는 경우는 이 네 개의 중에서 수를 일단 하나를 택해야 되겠습니다. 사 씨 일 해주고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은 이 여기 있는 오보다 작은 수 한 가지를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같이 들어가거나 에프 이가 에프 사보다 작은 이러한 선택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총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 삼, 십이, 열두 가지가 나타나서 에프 오가 오인 경우는 치역이 삼 이상인 원소의 개수가 몇 개가 되겠습니까? 십육 곱하기 십오에서 몇을 빼주면 좋죠? 십이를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십육 곱하기 십오는 이백사십이고 십이를 빼면 이백이십팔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프 오가 오인 경우는 이백이십팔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에프 오가 이번에는 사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에프 오가 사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은 사보다 작은 값 일, 이, 삼 중에서 뽑아오겠습니다. 서로 대소관계가 없으니까 서로 세 가지, 세 가지 해서 총 아홉 가지가 있겠습니다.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대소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중복도 허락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중에서 뽑아야겠습니다. 어떻게 뽑는다고 했습니까? 사 에이치 이 한다고 했습니다. 오 씨 이 하니까 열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도 제가 뭘 빼겠습니까? 맞습니다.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를 빼보겠습니다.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를 체크를 하는데 일, 이, 삼, 사에서 아까처럼 하겠습니다. 사는 에프 오로 갔고 예를 들어서 이가 뽑혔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에프 이라고 에프 삼이 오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삼 씨 일이 되고 에프 일, 에프 삼은 그 뽑아진 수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같이 이렇게 있거나 또는 여기 같이 있거나 에프 이는 여기 있고 에프 사는 여기 있는 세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삼 곱하기 삼 해서 구, 아홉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경우도 어떻게 계산을 합니까? 구 곱하기 십에서 뭘 빼주면 좋겠습니까? 아홉 가지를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팔십일 가지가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번은 에프오가, 에프오가 몇인 경우 해보죠. 우리 에프오가 삼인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오가 삼이면 에프이라고 에프이는, 에프삼은 또 어디에서 뽑겠습니까? 일, 이에서 뽑겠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나타나죠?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이하고 에프사는 어떻게 뽑, 어디에서 뽑히겠습니까? 일, 이, 삼에서 뽑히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몇 가지가 되죠? 삼 에이치 이 하니까 사 씨 이, 사, 삼, 십이 해서 육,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같은 방법으로 또 우리 뭘 체크해야 되죠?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 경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일, 이, 삼에서 뽑는데 오가 F, 삼은 에프오가 데려갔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둘 중에 하나를 또 뽑겠습니다. 이 씨 일 해서 이가 뽑혔다고 하면 에프일하고 에프삼은 전부 이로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이하고 에프사는 아까처럼 계속 같은 방법으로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삼 해서 여섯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총 몇 가지가 되죠? 여기는 사 곱하기 육 해서 빼기 육을 합니다. 그러면 육, 사, 이십사 해서 열여덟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우리 치역의 원소가 삼 이상이어야 되니까 에프오는 삼까지만 갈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이백이십팔 더하기 팔십일 더하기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팔에 팔십일을 더하고 십팔을 더해보세요. 그러면 칠이 되고 올라가서 이가 되고 삼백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백이십칠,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어떤 문제였습니까? 함수의 개수 세는 문제였습니다. 중복순열과 중복조합을 써서 개수를 체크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